자, 매개변수 t로 나타낸 곡선이 이렇게 있고, 자, 이 곡선 위의 t가 제로에서 대응되는 점에서의 접선이 L이 되고, 자, 이 직선 L과 X축, Y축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에서의 접선 문제 유형이 되겠죠. 자, 그럼 이 곡선 위의 점이죠. 위의 점. 따라서 접점 찾아야 된다. 접점. 자, 접점은 어디? X값, Y값 찾아주면 되는 거죠. 자, 근데 어디에 대응된다? T가 0에 대응된다. 그럼 T값에 0을 대입해라는 소리가 되겠죠. 그래서 T값 자리에 0, 0 들어갑니다. 그럼 X값은 얼마 됩니까? 2의 0승 1 되겠죠. 0 사라져. 그럼 X값은 1 될 겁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T값이 0 들어갑니다. 그럼 2의 0승 1. 그 뒤에 더하기 1. 따라서 Y값은 2. 따라서 접점을 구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단계, 뭐, 기울기 구해야 되겠죠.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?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매개 변수에서는 이 값을, 자, 분자 분모 나누기 dt 나누기 dt 들어가면 결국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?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. 자, 그럼 분자부터 구해보겠습니다. Dt분의 dy. 이 y를 t에 대해서 미분한 식이 되겠죠. 그럼 이 우변식 미분하면 되겠죠. 그럼 지수함수 미분하면 일단 자기 자신 내고 이 위에 거 미분하면 빼기 2가 곱해진다 이 말이 되겠죠. 자, 똑같은 원리로 dt분의 dx 들어갑시다. 자, 이 값을 미분하면 되겠죠. 미분하니까 자기 자신, 그 다음 이 값을 미분하니까 플러스 1 될 겁니다. 자, 근데 어디 점에서 대응될 때 t가 제로에서 대응되는 점에서의 접선이죠. 그래서 이 기울기를 구할 때도 t값에 제로를 대입해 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? 0, 0. 그럼 2의 0승 1이죠. 그럼 1 더하기 1 따라서 2 될 것이고 2의 0승 1이죠. 그럼 곱하면 빼기 2 따라서 기울기는 빼기 1이 된다. 그럼 기울기와 한 점 따라서 접선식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기울기는 빼기 1 한 점, x 빼기 1 더하기 2 됩니다. 그럼 전개시켜 보겠습니다. 빼기 1이 두 군데 가면 빼기 x, 여기 하면 플러스 1 더하기 2 따라서 3이 됩니다. 자, 이 접선이 L이 되는 거죠. 자, 이 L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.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? 자, Y절편이 3입니다. 기울기 함수니까 쭉 내려가겠죠. 자, 그럼 X축, Y축 둘러싸인 넓이 여기가 된다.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라는 소리죠. 그럼 X절편 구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Y값이 제로 들어가면 넘기니까 X절편은 3 나옵니다. 그래서 삼각형 넓이 밑변 3, 높이 3, 그리고 나누기. 그래서 넓이는 얼마? 2분의 9 되는 겁니다.